여기 있게.
응, 그거 발라먹어.
주박.
자, 오늘도 주박스는 배스를 잡으러 왔지요. 개좋다, 날씨. 나에게 항상 시련을 안겨주는 spinnerbait. 아우, 스베시. 런 아웃. 이름 모를 웜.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. 준비는 됐어 됐어. 한 마리만 잡히면 돼야. 오케이, 입질 입질. 좋아, 역시 웜. 아씨. 야, 역시. 뒤져 뒤져. 아, 역시 웜. <laughs> 어이, 야, 어이, 야, 어이, 야. 아, 바늘털이, 씨. 아, 나 짜증나네.
주박.
아, 오늘 비 온다 그랬어? 아씨, 많이 오네, 씨. 안 된다, 안 된다. 비 오면 안 된다. 비 맞으면 감기 걸린다. 뭐지? 지금 나 놀리는 건가? 지금 비 맞고 낚시하는데 지금 나 놀리는, 뭐야, 저건 또, 씨. 사람을 뭘로 보고 지금 저러는 거야, 도대체? 대체 너는 뭐냐? 왜 그렇게 뛰었었냐? 응? 비도 와서 짜증나 죽겠는데 말이야. 입질, 그렇지! 그렇지! 옳지! 야스. 야스. 아씨. 아. 잔챙이. 잔챙이라도 어디냐. 여기서 좀 쉬었다 갑시다. 아, 12시까지 비가 오네. 마지막 포인트에서 한 번만 더 던져보고 다시 찾아온 포인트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 어제도 비가 왔어요. 오늘도 비가 오네요. 이런 개 같은 날씨 짜증이 나요. 한 마리만 나오면 간다. 너무 많이 와붐. 옷이 거의 다 젖음. 개 짜증남. 그래도 한 마리 했음. 오늘 꽝은 아님. 저걸로 어죽이 만들어질랑가 모르겠음. 양이 좀 적어 보임. 그래도 한 그릇은 나올 것 같음. 아, 씨, 비 겁내 많이 와. 아. 야, 한수 했습니다. 그래도. 으쌰, 갑시다.
주박.
이거는 경민주 구이용. 일취월장이다, 일취월장.
주박.
<laughs> 아, 너무 맛있네.